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를 위한 단체인가? 회원가입을 불원하는데 회원가입 불원 천리입니까? 공법단체 설립 목적이 도대체 뭡니까? 회원가입하겠다는데 받아주지도 않고 서울에 같이 올라오겠다는데 연락도 안 해주고 도대체가 어떻게 하자는 겁니까? 전우들 지회장 지부장들 자기 본연의 임무를 망각하고 있는데 회장님, 회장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수고하십니다. 뭐 좀 물어보려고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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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전에 전후방송 좀 보다가 저는 65년도 비둘기 부대로 갔다 왔거든요.
예, 예, 예. 성함이 어디 되세요?
한무일,
한무일 전우님.
예,
어디 사세요?
부산에서 합니다.
아이고, 저도 광안리인데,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반갑습니다.
웬일이세요?
그래서 이번에 집회를 한다 하는데, 예, 그래서도 부산에서도 어디 뭐 지부에서 모집하는 게 있습니까?
예, 예, 예.
어떻게 되는 건지.
예, 그거 나갈 겁니다. 전국에서, 전국 각 지회 지부장으로, 지회, 지부 다 해가지고, 원래 그 무슨 행사를, 월참에서 행사를 하면은 일개 지회당 버스, 저기, 예, 차량이 한 두 대씩 그 올라왔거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한 대씩, 한 대씩, 그것도 뭐 한, 뭐, 대폭 널카가 한 대씩 올라오는데, 아마 그 내가 월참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그 지회, 그 저 회원이세요?
예, 예. 내가 회원가입 이런 건 하나도 안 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니까 회원가입 안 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도 같이 올라올 수 있게끔, 그러면 또 회원가입도 하실 거 아닙니까?
예, 예,
그죠?
예, 예, 해야지. 내가 왜 안 했느냐 하면은, 뭐, 갔다 와서 부산에 뭐, 충무동역에 뭐, 월남 참전 유공자들 이래가지고, 전후에도 있었고 이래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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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그러니까,
예, 그때 내가 그게 뭐, 가입을 하려 하다가, 너무 엉터리 방송도 많고, 이런 식으로 내가 불신임을 많이 했어요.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예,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가입을 안 하고 했는데, 뭐, 그래서 내는 뭐, 이참에 뭐, 집회를 한다 이러니까, 뭐, 한번 참석도 하고, 예, 가입도 하고, 이래 하면 싶어서 내가 지금 전화를 드려봐서 오늘 방송 듣다가,
불신임 많이 했죠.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가입도 하고, 예, 예. 음. 아, 전화 잘하셨습니다. 저도 그럼 차라도 그걸 저 방송을 해야 되겠다 했는데, 예, 지금 그 각 지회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대씩 올라오기로 했는데, 예, 이렇게 하게 되면 이런 분들이 많이 참석하게 되면 두 대씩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예,
각 지회 그 연락처를 전부 그 114에 물어가지고, 그 가입을 하시고 문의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그 아마 내가 월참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각 지회 전화번호를 내가 이 커뮤니티에 한번 올릴까 싶어요.
예, 예, 예,
제가 그 커뮤니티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다 나올 수 있게끔.
예,
그래, 거기에 그 문의해가지고 가입도 하고, 이번에 참석도 하고,
예.
근데 그 참석을 하게 되면은 차비를 한 5만 원 정도씩은 내야 되더라고.
예, 막 그거야 내가 아니 나는 그래서 그거 안 하면은 개인적으로라도
예, 예. 차비도 있고, 식대도 있고, 뭐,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라도 내가 올라가서 참석을 하려고 그랬어요.
예, 개인적으로 올라오시는 것도 좋지만 단체로 올라오시면 더 좋죠. 같이.
그게 더 훨씬 낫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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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뭐 그러다가 뭐 전우들도 만날 수 있나? 그것도 혹시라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고 한데.
예, 친목도 도모하고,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제가 방송을 좀 하려고 했는데, 저는 잘하셨네요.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부산 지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참전 그게.
부산 지해, 지부도 있고, 지회도 있고, 각, 그, 어디, 무슨 구라 그랬어요?
저는 해운대구입니다.
아, 해운대.
예,
저도 광안리인데 가깝네.
예,
해운대구에는 해운대 지회가 있어요.
예,
해운대 지회에다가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114에 물어가지고, 114에 전화해서 월남전 참전자의 해운대 지회 전화번호 가르쳐달라.
예, 예,
이렇게 이제 각 그 지회가 각 구마다 있거든요. 각 해운대 구, 남구, 뭐 각 구별로 하나씩 지회가 있으니까 그 자기 소속 지회에다가 그 사는 지회에다가 가입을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리고 부산 전체에 이제 부산 지부가 하나 있고, 그러니까 해운대 지회를 물으셔가지고 거기에 그 전화번호를 전화를 해서 상의해가지고 이번에 서울 올라가는데 같이 갈 수 없느냐, 뭐 회비는 얼마 내면 되느냐, 그 가입을 어떻게 하느냐 해가지고 한번 찾아가셔가지고 가입도 하시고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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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시간이 충분하니까 오늘이 10일 목요일이니까 내일 금요일 뭐 내일쯤 한번 가셔가지고 또 13, 14, 15 뭐 연휴가 있으니까 빨리 가입하셔야 되겠네.
예, 예, 예,
그래야 16, 17, 18, 18일 날 올라오시려면은 빨리 가입하셔야 되겠네. 18일 날 여기 서울서 그 오후 1시 반부터 하는 걸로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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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다 봤어요.
근데 2시로 했다가 좀 땡겨서 30분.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때 오시려면은 또 내일이라도 빨리 가셔야 되겠네. 연락하셔가지고.
월남 참전 지회.
예, 일단 가입 안 해도 차라도 같이 타고 올 수, 가입 안 하셔도 차로 좀 같이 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가입하시고 올라올 수도 있고, 그럼 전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전화번호를 빨리, 확보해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일단 저 시간이 없으니까, 예, 예, 114로 물어보세요, 한번.
예, 예, 예. 무슨 말씀인 줄 알겠습니다. 내가 그냥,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서울 올라오실 때 같이 올라오시면 좋죠.
예, 예,
예, 일단 뭐 제가 그 월참하고 협의를 해서 전 지회 전화번호를 뭐 주면은 제가 올릴 거고, 안 주면은 또 각 오시고 싶은 분들은 자기 사는 저 지역에 그 지역의 지혜를 그 전화번호 114에 물어가지고 그 상담하시면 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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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해서 올라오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조금 전에 내가 통했던 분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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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월남참전 내가 해운대구에 전화를 하니까, 뭐, 이리 뭐, 뭐, 그런 뭐 연락받은 것도 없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끊어버리네.
예. 어, 그래요?
예.
음,
그런 식으로 불친절해가 하면, 그 내가 성함을 이야기를 하던데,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런 연락받은 것도 없고, 이렇다, 이러면서 다, 어?
예, 아하.
끊어버리네요.
어, 그래요.
그거 상당히 불친절하게 하는데,
그 누군데 이름도 안 되고?
아, 이러면 되는데, 내가 녹음이 돼가 있는데, 녹음을 무슨 이름인지 내가 확인을 해야 되겠네.
예, 예, 예. 어, 그 알겠습니다. 제가 그 해운대 지회장 잘 아니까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어떻게 하느냐고, 내가 뭐 가입한 거 있는 데는 내가 하나도 없다 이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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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 딱 그거 하네.
뭐 회원 가입하겠다는데 뭐 필요 없다고 그래.
아니, 무슨 이야기를 해야 내가 회원 가입을 한다든지 하지. 내가 지금 가입도 안 돼가 있고 아무것도 안 돼가 있다.
예, 예,
8월 18일 날 집회를 한다 이래서 내가 나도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려 그러니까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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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소리예요?
아니, 나도 확실한 이야기를 옳게 못 들었어요.
뭐,
몇 마디 하다가, 예, 지침이 내려온 것도 없고 이렇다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리네.
지침 내려온 거 없다. 지침 내려온 거 없다고? 어허. 알겠습니다. 이거 이대로 내가 방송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